자, 임금설계 개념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가령 이제 이 기업이 지금 현재 급여가 일억이에요. 예, 그리고 매년 오억 정도의 손익이 납니다. 자, 그럼 십오 년 정도 기간이 지난 후에 법인을 정리해요. 그러면 이 기업이 totally 납부하는 평균 세율을 계산해 보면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실제 이렇게 이런 숫자가 나오게 되면 법인 전환이나 개인이나 별반 차이가 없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이 표는 뭐냐면 이제 급여를 일억 오천일 때, 이억일 때, 이억 오천일 때, 삼억일 때 그렇게 올려본 거예요. 자, 그러면 미래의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일 때의 세율로 처분되는 소득을 미리 급여로 땡겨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급여가 인상되면 뭐가 늘어나요? 이제 저율로 과세되는 퇴직소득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급여를 삼억까지 올릴 때 소득세 늘어나는 것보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십오 년 동안 소득 다변화를 통해서 세이빙되는 금액이 육억 삼천이니까 연으로 따지면은 오히려 사천이백만 원 정도 절세가 되는 거예요. 당장은 내가 급여가 일억이었다가 삼억 되면 소득세가 왕창 늘어나는 것 같지만 저렇게 오억 정도의 이익이 십오 년 정도 누적돼서 쌓일 수 있는 이익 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이라면 저 정도 급여는 올려주는 게 예, 오히려 더 실질적으로 절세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자, 두 번째는 배당입니다. 배당, 거창한 배당 아니에요. 자, 급여를 나는 그냥 어, 이거는 급여와 배당이 합산된 거고요. 예, 그냥 급여는 난 일억으로 고정시켜 놓고 그냥 배당만 그 뭐예요? 분리과세 넘지 않는 거 이천만 원. 예. 이천만 원, 주주를 두 명에서 사천만 원, 육천만 원, 팔천만 원 요렇게만 매년 배당을 받아가도요. 예. 십오 년 동안 누계 금액이 한 오억 오천 정도 절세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건강을 따지면은 작은 건강 습관이 인간의 수명을 굉장히 건강하게 만드는 것처럼 이렇게 급여와 보수 정책만 초기에 잘 구성을 해도 굉장히 큰 미처분 잉여금 처분에 따른 이제 조세 비용을 줄일 수 있다. 지금은 이제 극단적으로 급여만 올리거나 배당만 한 경우나 따진 거고, 이거는 이제 급여도 올리면서 배당을 같이 한 거예요. 그랬더니 한 육억 오천 정도, 예, saving 효과가 발생이 되죠. 아, 이거는 이제 기간을 제가 십오 년이 아니라 십 년으로 했네. 이걸 십오 년으로 하면 이게 훨씬 더 커집니다. 예, 앞부분은 제가 다 십오 년으로 계산했고요. 이건 이제 십 년으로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법인 전환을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컨설팅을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합니다. 이분이 이제 개인 사업자로 한 오억 정도 이익이 나요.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지분 구성을 어떻게 해줄 거냐. 예. 자녀별로 이제 지분 구성을 다양하게 세팅을 해보죠. 그리고 인건비 비중을 어떻게 구성할 거냐. 그리고 배우자와의 급여는 어떻게 책정할 거고, 퇴직금 제도를 만들 거냐, 안 만들 거냐. 그리고 배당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리고 이익 소각을 한 번만 할 거냐, 두 번 할 거냐. 이렇게 다양하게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네, 그냥 법인만 전환하고, 예, 단독 지분을 갖고 배당도 안 하고 아무런 어떤 대책을 안 세웠을 때는 오히려 예, 법인 전환한 것보다 세금이 더 많이 나와요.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지분을 분산, 저기 뭐죠? 그, 뭐죠? 그, 어, 월급제를 도입을 하고, 그 다음에 배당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작게라도 이천만 원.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 다음부터 이제 절세 효과가 발생이 돼서 케이스 나인. 그러니까 지분 분산하고, 그죠? 와이프하고 급여도 분산하고, 균등 배당도 다 주주별로 이렇게 아까 이제 지분 구성 다 했죠. 그리고 이익 소각도 부부 공유해서 이제 이 회 할 수 있게 하게 되면 무려 십이억 팔천만 원 정도가 이제 saving이, 이게 이제 법인 전환에 따른 실질적인 절세 효과예요. 전환만 해놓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청산 단계나 법인의 소멸 단계에서 오히려 실질적으로 개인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법인 전환은 하드웨어적으로 법인이라는 등록만 하는 게 다가 아니라 이런 절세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법인에 장착을 시켜줘서 실질적인 절세 효과가 발생되는, 그리고 이런 실질적인 절세 효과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퇴직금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예. 그죠? 만약에 이런 식의 구도가 짜여지면 앞부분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십오 년이라고 그랬죠. 십오 년 동안. 예. 그러면 매년 팔천오백만 원의 절세 효과가 있는 거예요. 자, 지분 이동 설계로 마지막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건 뭐 굉장히 내용이 방대한 내용인데 어쨌든 좀 심플하게 핵심 내용이만 할게요. 자, 지분 이동을 해야 된다는 생각들은 갖고 있는 기업들이 많아요. 근데 지분 이동을 왜 함부로 못 할까요? 예, 주가가 높아서 그래요. 예, 주가가 높다 보니까 이거를 양도로 하자니, 예, 양도도 지금은 세율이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잖아요. 거기다 양도 대금이 실제 오가야 돼요.
예. 증여를 하자니 증여세가 뭐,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오니까 엄두가 안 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손 놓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지분이동, 지분구조 설계를, 그리고 배당도 하고 싶어요. 그러려면 지분을 줘야 되잖아요. 예. 지분 주려고 하니까 이제 주가가 너무 높다. 이 주가를 떨어뜨리는 방법을 가장 합리적으로 방법 강구해 주는 거 하나가 컨설팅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식을 여러 이제 비특수관계, 특수관계의 거래를 통해서 세금을 낮춰주는 방법이 두 번째인데, 그건 만만치 않아요. 이제 전자 부분에서 보험하고 가장 정합성이 높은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예요? 퇴직금 제도죠. 무슨 얘기냐면, 자, 지금 이 기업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이 기업의 주가가 십육만 원인데 이 회사 주가가 구만 이천오백 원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 뭐를 했냐? 자, 여기 보면은 어, 대표이사가 요 정산하는 평가 기준 시점에 정관의 퇴직금을 다 계산해 보니까 십오억이에요. 이 추계액을 반영. 이건 법인이 대표이사한테 줘야 되는 부채잖아요. 채무입니다. 예. 채무액을 반영을 하죠. 그러니까 순자산가액이 뚝 떨어지죠. 예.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런저런 노력을 해서 적자는 낼 수 없어요. 건설업이라서. 그래서 한 일억 정도의 이익으로 줄이니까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그래서 아버지 전체 지분가액이 오십억 되는 게 절반 가까이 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는데 가장 결정적인 기여를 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퇴직 충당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에 퇴직 충당 추계액이 주가에 반영이 돼서 공식적으로 세무서에 신고가 되면 이제는 단순히 퇴직금을 그냥 있으면 좋고 없어도 말아야 되는 소득이 아니라 이제는 공식적으로 법인의 공식적인 채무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십오억을 내가 부채로 잡았다가 아예 그냥 나 오억만 받아갈래, 칠억만 받아갈래. 그럼 어떤 문제가 생겨요? 예, 나머지는 법인이 채무 면제를 받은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컨설팅을 할 때 이 주식가치 평가를 통해서 임원퇴직금 기존 전통적인 씨이오 플랜의 존재감을 부각시킬 때 꼭 지급을 하지 않더라도 이 추계액을 정교하게, 만약에 이렇게 십오억이 반영되는 이 기업은요, 국세청에 퇴직금 계산 내역을 다 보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는 뭐 공식적으로 이렇게 해서 주가를 낮춰서 주가를 이동, 주식을 이동했다면 이제부터는 퇴직금 관리는 매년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 매년 대표이사 퇴직금 추계가 어떻게 바뀌는지, 예. 그래서 법인이 궁극적으로 저 퇴직금을 실제 충당금으로 회계 처리를 해서 지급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퇴직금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를 떨어뜨리는 데 있어서 이 대표이사의 퇴직금. 그럼 만약에 지금 내가 배수가 삼 배수인데 이거를 이 배수로 낮춰야 되는 게 더 유리한 거냐. 물론 이 배수로 낮추면 그만큼 퇴직금은 줄어들지만 근로소득이 안 생길 수 있겠죠. 그렇지만 충당금이 더 많아지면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돼서 생기는 양도소득세나 증여세가 더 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소득세가 늘어나는 것보다 이 지분 이동에 필요한 양도소득세나 증여세가 훨씬 더 줄어드는 폭이 크고 또 그렇게 주식 이동을 통해서 얻는 경영적인 favor가 훨씬 크다면 삼 배수를 유지하는 게 훨씬 유리한 걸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지분 설계는 뭐 거창한 담론보다는 우리 씨이오 플랜에서 전통적으로 활용되는 예, 이런 부분들, 그리고 요 일억을 낮추는 데 있어서 예, 이제 이걸 뭐 경영인 정기보험을 일시납으로 가입해서 한꺼번에 낮출 수는 없겠죠. 예, 그렇지만 예를 들어 보십시오. 내가 급여를 일억을 올려요. 그럼 세상에 지금 내가 연봉도 이억인데 급여를 일억을 올리면 실제 차대급 때문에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아가거든요. 그럼 그렇게 급여를 일억을 올려서 손익이 줄어드는 효과보다 차라리 그 돈을 뭐예요? 경영인 정기보험을 가입하면 똑같이 손익은 떨어져요. 예. 근데 나는 똑같이 수, 손익 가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실제 일억을 급여, 급여 인상을 했고 실제 가처분 소득으로 오천을 받아갔는데, 예. 경영인 정기보험 어떻게 돼요? 지금 이걸 받아가는 게 아니에요. 그죠? 나중에 이건 뭐예요? 예. 퇴직금으로 받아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를 떨어뜨리는 데 있어서 오 년, 십 년 동안 꾸준히 경영인 정기보험을 가입해서 손익가치를 꾸준히 떨어뜨리는 이제 그런 작업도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이 기업은 이렇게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서 오백만 원 정도 계약을 한 사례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기업의 이제 오너의 어떤 골치 아파하는 여러 문제들을 복합적으로 다 해결한 그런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음, 한 기업의 사례를 갖고 기업이 가장 그 우리 법인 영, 법인 컨설팅에서 가장 부각이 되는 세 가지 이슈에 대한 컨설팅 내용을 한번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여기서 오늘.